오늘은 투표하는 날입니다. 정식으로 4월 15일 투표하러 가는 날입니다. 이게 홍매화인가 <clears throat> 황매. 이걸로 담장을 울타리를 잘 만들어 놓은 집이 산유리에 있는데, 아, 저도 요걸로 황매로 울타리를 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이 꽃이 거의 여름까지 핀단 말이에요. 여름까지. 그런데 요걸로만 울타리를 다 하기로는 비용도 그렇고 너무 밋밋하니까. <clears throat> 꽃이 아주, 이거는 수국. 이렇게 화분에 다양한 꽃들을 무질서하게 심어 놓는 것이 복합식재. 저거 갖고 왔어? 투표용 저거. 밥풀꽃? 이게 목단. 아, 맞아.
올해 가장 불행한 꽃이네. 불쌍한 꽃. 1년을 기다려서 그냥 마음껏 뽐냈는데 꽃을 보지 못하게 만들어 버렸으니까 투표하러갑니다. 여기는 부천입니다. 요란하게 떠들던 부천. 도만지사 투표소, 도만지사 투표소. 투표를 종료했습니다. 의미 있는 이번 투표는 굉장히 의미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전 세계가 우리나라 투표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대단한 민족입니다. 끝.